지금 이제 삼과 복습 및 연구과제 한번 펴보실래요? 이거 다는 못하고, 어, 몇 가지만 좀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가, 어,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예를 들면 이제 일 번 문제 같은 경우에 시편 백삼십구 편이잖아요. 그러면 성구, 성구집에서 몇 페이지예요? 삼십일 페이지죠? 어, 삼십일 페이지. 자, 일 번 뭐 다는 못할 거고, 그 일 번에서, 음, 그 첫 번째 거 시편 백삼십구 편 십오, 십팔 절 성구집이 삼십일 페이지에 있어요. 음. 자, 일 번에서, 어, 왜 우리는 우리 그 생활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왜 구해야 될까? 아, 내 뜻대로 살면 되지. 왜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될까? 어, 요런 이제 어떤 그 궁금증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어, 우리가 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사는 것이 우리에게 유익한 것인가, 어떻게 유익하신 건가를 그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와 같은, 어, 문제를 그 제시해드린 거예요. 그래서 시편 백삼십구 편, 어, 십오, 십팔 절부터 보게 되면, 어, 그 여러분들이 여기 이, 이 문제는 많이 좀 이렇게 다양하게 썼어요. 그리고 또, 어, 다양하게, 다양하게 쓸, 쓸 만한 이런 질문이기도 해요. 자, 그럼 여기 시편 백삼십구 편에서는 음, 저기 잠깐만요. 자매님, 가만히 계시면 드릴 거예요. 예. 그 수업 시간에는 가급적이면 이게 대화하지 마시고요. 어, 대화하면 다른 분들이 계속 거기에 신경 쓰인다고 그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대화하지 마시고 집중해 주시고, 제가 질문할 때 그때 큰 소리로 이제 실컷 말씀하시면 돼요. 어, 백삼십구 편에 보게 되면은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삶을 이끌어서는 안 되는 이유가 뭐 다양하게 발견이 되죠. 자, 어떻게 쓰셨어요?
또 알고 계시니.
어, 모두 알고 계시기 때문에. 어, 저, 아, 나의 미래까지도 모두 알고 계시다면은 그분에게 나의 오늘 하루는 또 내일을 또 나의 일생을 맡길 만한 생각이 들잖아요. 그 지난번에 점쟁이 얘기했잖아요. 점쟁이가 잘 맞추지도 못하지만 점쟁이가 잘 맞춘다는, 맞춘다는 가정하에서 돈 내고 점 보러 가는 거 아니겠어요? 세상 사람들이. 왜? 나는 내일 일을 모르겠는데 점쟁이가 일 년 후의 일도 알려준대요. 그럼 돈 내고 갈만하지 않겠어요? 정말 알 수 있다면은? 그런데 점쟁이들은 미래 일을 못 맞추죠.
그런데 하나님은 지금 자매님이 대답하신 것처럼 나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내일도 알고 모레도 알고 또 내가 무엇을 하는 게 유익일지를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분 말씀에 의지하는 것이 나에게 무엇이다? 이익이 된다. 우리 인간은요, 다 이, 이익을 따라 움직이게 돼 있어요. 그 부모가 자식, 자녀를 사랑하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더 깊숙이 보게 되면은 부모의 이익을 따라 움직이는 거예요. 자녀를 사랑하면 부모의 마음이 어때요? 행복, 행복하죠. 미워하면 어떻게 돼요? 불편하죠. 그래서 그와 같은 부모의 사랑조차도 이익을 따라 움직이는 거예요. 또 뭐, 그, 주의 책에 내, 뭐가 기록됐다고요? 주의 책에 다 기록돼 있대요. 나의 모든 것들. 이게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신 거죠. 또 주님에게는 경우의 수가 무한한 경우의 수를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수학 시간에 경우의 수 배우잖아요. 이것이 어떻게 될 가능성의 그 수가 몇 가지나 나와 있을까? 뭐 이의 자승이면 네 가지, 뭐 이의 삼승이면 여덟 가지, 뭐 이런 식으로 경우의 수를 우리 인간은 한계를 가지고 있어요. 내가 저 사람한테 밥을 사주면은 경우의 수가 뭐가 나올까요? 여러 가지 나오겠죠. 근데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요. 밥을 사주면은 부담스러워할 경우, 또 밥을 사주면은 상대가 고마워할 경우, 또 밥을 사주면은 상대가 모르는 척할 경우, 하여튼 이런 거 해봐도 몇 가지가 안 돼, 경우 수가. 우리가 예측할 수 있는 거는. 근데 하나님의 경우에는 십칠 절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뭐라고 그랬어요? 어찌 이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다음에 그 수가, 그 수는 주의 생각의 수는 경우의 수와 같은 거예요. 우리, 우리 인간이 내가 어떻게 할 경우에 어떻게 하시고, 어떻게 할 경우에 어떻게 하시고, 어떻게 할 경우에 어떻게 하시고, 어떤 결정을 낼 때 어떻게 하시고, 이 모든 우리는 예측도 안 되는 그 많은 경우의 수를 하나님은 무한한 경우의 수를 다 알고 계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끄트머리 뭐라고 했어요? 그 수가, 그 수가 뭐라고요? 지금 못 찾고 계시죠? 그 수가, 예, 그 수가 지금 이제 번역본마다 다 틀려가지고 <laughs> 제가 가지고 있는 개, 개정개혁에는 뭐라고, 우리 성구집을 보세요. 성구집을 보면 통일이 되니까. 성구집에 뭐라 했어요? 그 수가 아, 십칠 절이라 했어요. 십칠 절, 십칠 절 끝에 말이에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그러면서 그 다음 십팔 절에는 모래보다 많다. 이게 무한하다 이거예요. 경우의 수를. 그 무한한 경우의 수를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니까, 다 알고 계시는 그분에게 우리가 기도함으로 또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므로 우리가 따라가면은 얼마나 안전하겠느냐. 그래서 여기에 이제 에베소서 오 장 십칠 절까지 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오 장 십칠 절에 보게 되면은 그 성구집 삼십일 페이지 맨 아래 에베소서 오 장 십칠 절 보면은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을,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은 어떻다? 어리석다. 그래서 여기 답을 쓰실 때는 내 생각대로 하면은 어리석은 자가 때문에, 어리석은 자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때문에를 붙이시면 돼요. 왜 물어봤기 때문에, 뭐뭐 때문에. 답이 이렇게 딱 떨어지면 되는 거예요. 근데 엉뚱한 그 글을 많이 쓰지 마시고, 이번에도 많이 이런 면들이 많이 다듬어졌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삼 번 볼게요. 삼 번. 삼 번이 좀 길어서 그런지 지난번에 저희가 이제 소그룹에 할 때도 보면은 그 백 퍼센트, 거의 백 퍼센트 동문서답 하신 것 같아요. 예. 삼 번 문제. 삼 번 문제가 뭐예요? 문제를 이해, 이해, 이해를 하셔야 돼, 일단은. 자, 다음 예를 주신다 그랬어요. 예가 누구누구 예예요? 사람의 예가 나와 있잖아요. 첫 번째 누구? 예, 모세. 두 번째 사울의 예가 나왔어요. 세 번째는 예, 이름 없는 선지자 나온 거야. 그런데 이 예를 주셨단 말이에요. 예를 줬는데 그러면 이 세 사람이 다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했다? 무시한 예를 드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순종한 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무시한 세 가지 예를 들면서 여기에 답을 하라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무시했겠구나라는 선입감을 가지고 성구집을 읽으시면 돼요. 성경을 안 찾으셔도. 자, 그러면서 이제 질문이 뭐냐면 그들의 삶을 통해 나에게 어떤 적용을 할 수 있는가? 어떤 적용을 할 수 있는가? 또한 피할, 위험을 피할 수 있는 건 어떤 것인가? 아, 나에게 적용할 부분이 뭐다를 알고 있어야지. 또 여기 모세와 사울과 이름 없는 선지자가 다 하나같이 어떤 이익을 얻었어요? 손해를 봤어요?
손해를 봤죠. 가장, 가장 무서운 손해가 뭐예요? 어, 목숨을 잃은 거예요. 잘하시네. <laughs> 목숨을 잃은 손해가 가장 큰 손해예요. 그래서 이 가장 큰 손해는 자기 목숨, 천하보다도 귀하다 그랬잖아요. 천하보다도 귀한 자기 목숨을 잃는 손해를 본 사람이 누구라고요? 이름 없는 선지자. 이게 성경을 읽으시니까 내용이 다 파악되고 머리에 들어가시잖아요. 그러면은 나는 이 이름 없는 선지자부터 볼까요? 이름 없는 선지자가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성, 성구집을 보면서 얘기를 하세요. 이름 없는 선지자가 목숨을 잃었는데 왜 목숨을 잃었을까요? 하나님이 뭐라 그랬죠? 이름 없는 선지자에게? 자, 여기가 이제 그 성구집 삼십삼 페이지에 있는 거예요. 그, 잘 그 공부 안 하신 분은 지금이라도 살짝 보면서 얘기하세요. 삼십삼 페이지 보면 그 열왕기상 십삼 장 육 절부터 이십사 절에 보면은 크게 중요한 드-, 주요 등장인물이 몇 명이 나와요? 주요한 왕이 나오죠. 왕은 누-, 어떤 왕이에요? 왕 이름. 아, 이게 이제 성구집에는 왕 이름이 없는 것만 <laughs> 제시를 해드려가지고 여로보암 왕이에요. 여로보암 왕이 하나님을 거역함으로 손이 말랐잖아요. 손이 굳어버렸어요. 그걸 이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풀어주는 과정에서 왕이 나오는 거예요. 그 왕이 나오고 그 다음에 누가 나와요? 하나님의 사람이 나와요. 중요 인물이. 그 다음에 또 누가 나와요? 늙은 선지자가 나와요. 이게 아주 이, 이 장면을 읽으면은 마치 그 꿈결에, 꿈결에 어떤 것을 보는 것 같은 참 신비로, 신비가 감도는 장면이거든요. 읽어, 이거 읽어보신 분들은 아마 신비스럽다, 왜 이렇게 됐을까 굉장히 궁금증이 많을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이 나오는데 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구절에 임했죠. 뭐라고 임했어요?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고 또 왔던 길로 되돌아가지 말래요. 왔던 길로 가지 말고 다른 길로 가래요. 이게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니라 그랬단 말이죠. 그래서 이, 이 하나님의 사람이 이 말씀을 순종했어요, 안 했어요? 순종했죠. <laughs> 어, 처음에는 순종을 했어요. 처음에 순종을 했는데 십일 절 보면 누가 나와요? 아, 이게 또 선지자라. 하나님의 사람도 선지자고 이 늙은 선지자도 선지자, 선지자예요. 그러니까 늙은 선지자가 나도 그대와 와서 선지자라 하면서 누가, 누가 임했다. 십팔 절을 보세요.
십팔 절 나도 그대와 같은 선지자라 하면서 뭐라고 얘기를 해요? 천사가, 또 천사가 등장하네. 천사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내게 이르기를 그를 내 집으로 데리고 들어가서 그에게 떡을 먹이라 했다. 누가? 천사가. 사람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 늙은 선지자가 와가지고 나도 하나님의 사람이라면서 천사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이렇게 내게 일러, 일러줬다 하니까는 이 하나님의 사람이 갑자기 바뀐 거야, 생각이. 그 여기 천사가 말을 했어요. 천사가. 천사가 말을 했다고 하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어떻게 돼요? 깜빡 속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갈라디아서 일 장 팔 절 말씀 기억 많이 나잖아요. 혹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다른 복음을 전하면 뭐라고 그랬어요? 듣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혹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내가 너에게 전한 복음 외에는 다른 복음을 전하면은 그는 저주를 받을 것이고 너희는 듣지도 말라는 거예요. 천사라 할지라도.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일 장 팔 절을 썼을 때는 거기에 천사라도, 천사가 복음을 전한 복음이라 할지라도 했을 때는 아마 이 사도 바울이 이 늙은 선지자가 인용한 천사가 말했다 하면서 이와 같은 장면을 기억하고 쓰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천사가 말했다 할지라도 다른 복음을 전하면은 저주를 받을지어다.
근데 여기 여기에 나오는 천사는 천사라고 그러는 게 천사가 말한 게 아니고 거짓 선지자가 거짓말한 거 아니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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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거는 성경에 명확한 기록이 안 되는데 이 늙은 <clears throat> 선지자가 하나님의 선지자예요. 이 사람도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그래서 몇 가지 해석이 있어요. 이 늙은 선지자가 시샘이 일어나가지고 시샘이 어, 새로운 젊은 선지자가 와가지고 막 일을 하고 그러니까 샘이 나가지고 거짓말을 했다는 것이 있고, 또 한 가지 <clears throat> 그 추측은 그 가짜 천사가 나타나서 이 늙은 선지자를 미혹하게 해서 미혹에 빠져서 결국 그 미혹이 젊은 선지자에까지 넘어갔다. 근데 정확한 기록은 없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은 이제 추측을 할 뿐이에요. 근데 어쨌든 이 늙은 선지자가 명확하게 한 것은 천사가 말했다라고 했어요. 그가 거짓말일지 참말일지 그도 속은 걸지 모르지만은, 근데 이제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천사가 말을 했다 할지라도 여호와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신 것이 더 우선이다. 그래서 우리에게 많은 얘기들이 들릴 수가 있어요. 이런저런 이론도 있고 성경 가르침도 있어요. 그런데 어떤 경우에 저희들이 목, 저기 그 복음을 전하면 대개 교파교회 사람들이 뭐라 그래요? 어, 우리 목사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는데요. 주로 듣는 얘기가 그래요. 우리 목사님은, 우리 목사님은 주로 그럴 수밖에 없죠. 그들이 믿는 것은 그들의 목사님이니까. 근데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가 성경을 열어주면서, 열어주면서 복음을 전해도 그 사람이 대개는 어때요? 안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게 바로 천사의 말을 더 존중하는 태도야. 하나님이 직접 말씀한 게 있는데, 이게 하나님이 직접 성경에 언급한 말씀이 있으면, 어, 우리 목사님은 뭐 동을 말씀하셨는데 성경을 보니까 서쪽이군요. 진실한 사람이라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이 문제를 풀어나가면 되는 거예요. 모세의 경우 어떻게 했어요? 모세의 경우에는 하나님이 뭐라 했어요? 바위에게 명령하라, 말하라 했는데 모세가 어떻게 돼요? 화가 나가지고 바위를 지팡이로 쳤어요. 예, 말하라고 했는데 분노를 억제 못하고 지팡이를 쳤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얻지 못하는 이러한 손해를 주셨다고요. 또 사울은 어떻게 했어요? 사울. 사울에게는 모든, 모든 생명들을 다 진멸하라 그랬어요. 그런데 사울이 어떻게 됐어요? 예, 좋은 곳을 다 남겼어요. 조-, 자기가 보기에 좋아 보이는 걸 다 남겼다고요. 하나님은 우양의 모든, 그리고 사, 사람도 모두 했는데 아가왕을 살렸단 말이에요. 너는 우리 형제다. 어, 따지고 보면 다 형제죠. 저기 노아의 후손은 다 형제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를 어겼을 때 어떻게 됐어요? 사울은 왕권을 빼앗겼단 말이에요. 손해를 봤다고요. 손해. 그래서 여기서 말씀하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으면은 손해다. 손해. 우리는 손해보는 거 싫어하잖아요. 십 원도 손해보는 거 싫어하잖아요. 내가 주는 건 좋은데, 내가 선물하는 건 좋은데, 내가 손해를 본다? 이거는 별로 기분이 안 좋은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손해를 안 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뜻을 행해야 된다. 이게 삼과의 제목이잖아요. 삼과의 주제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삼 번 문제를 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그 뭐 지금 다 할 수는 없고, 대개는 좀 감을 좀 잘 잡으셨어요, 이번에 보니까. 자, 팔 번 문제 한번 가볼까요? 팔 번 문제. 왜 상황만으로 하나님의 뜻을 어, 결정하기에 불충분한가? 문제가 좀 쉽, 쉽지가 않아요. 결코 쉽지가 않아요. 자, 팔 번 문제. 팔 번 문제. 왜 상황만으로는 하나님의 뜻을 결정하기에 불충분한가? 어, 이 상황에서, 어, 이 상황에서 이렇게, 어, 어, 이렇게 인도하는 것 같아. 이게, 어, 그러면 내가 이 길을 가야 되는가? 이렇게 해서 판단했는데 나중에 결과를 보니까 아닌 거야.
아닌 거야. 예를 들어서 그 안 믿는 그 이성이 사회생활 하다 보면 안 믿는 이성이 어 굉장히 친절하게 하고 사람도 좋고 그리고 자꾸 접근하고 또 어디 가다 보면 우연하게 그 사람을 또 만나게 되고, 안 믿는 사람인데 믿는 형제 자매가 안 믿는 사람을 어 일부러 그런 게 아닌데 이상하게 어디 가면 계속 마주치게 되고 막 이렇게 되는 거예요. 상황이 그 둘이 가깝게 만드는 것이잖아요. 그러니 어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해 주시나 보다 하고 만나서 교제하고 결혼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인도를 알고. 그런데 이런 상황만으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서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왜? 손해를 보니까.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는 거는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우리를 부자연스럽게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고, 우리를 어떻게 하려고요? 보호해 주려고. 보호해 주려고. 실제로 믿지 않는 이런 결혼을 해서 많은 어려움들을 저, 저의, 저의 이제 친인척 중에서도 그런 분들이 많고, 그래서 보호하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 명확한 것이 있을 때는 상황을 따라 움직이지 말아라. 명확한 게 없을 때는 상황에 따라 움직일 수도 있어요. 이제, 이제 그런 측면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 하고선 팔 번 문제를 낸 거예요. 그래서 왜 상황만으로 하나님 뜻을 결정하기에 불충분한가? 자, 고린도전서, 이게 그 성구지 삼십사 페이지 오른쪽 아래 팔 번이라고 되어 있어요. 고린도, 고린도전서 십육 장 구 절 보이세요? 자, 내, 내게 광대하고 유효한 문이 열렸으나 대적하는 자가 많음이라. 자, 하나님의 뜻을 그, 그, 그 실행하기 위해서 문이 열려야 되는데 문이 열, 열렸어요. 근데 상황적으로 볼 때는 대적하는 자가 많아요. 그럼 대적하는 자가 많으면은 문이 안 열린 걸로 알고 글로 가지 말아야 되는 것 같이 보이는데 하나님의 뜻은 거기에 문을 열어주신다고요. 상황은 대적하는 자가 많고, 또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팔 절 보세요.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탄이 어떻게 했다고요? 우리를 막았어요. 하나님의 뜻은 가는 것인데 만나는 가는 것이라 볼 때 상황적으로 볼 때는 사탄이 우리를 막았어요. 그래서 이 상황하고 하나님의 뜻하고 이렇게 맞물리지 않을 수도 있다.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라고 이 문제를 주신 거예요. 자, 문제는 요까지만 좀 하고요. 나머지는 좀, 어, 더 고민들 해보시고.